지금 이 학생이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준은요, 이게 대입에서 유리한 전략이 될 거냐 아니냐, 그게 아니에요. 외고나 자사고를 선택한다면 이유로 선택을 해야지 대입에 유리한 전략이라고만 해서 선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 학부모님들 고등학교 선택 고민 한창 하고 계시죠? 이렇게 성적이 그래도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A가 나오고 이런 학생들 부모님들 고민되시면서 아우, 우리 애가 외고 가서 좀 열심히 해주면 좀 스카이 가기 좋지 않을까? 또 우리 애가 자사고 가서 열심히 하면 의대나 공대 가기 좋을 텐데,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이번 중삼부터 이천이십이 년 교육과정 개편안이 적용이 되잖아요. 그래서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이렇게 바뀌게 되니까 이제는 좀 경쟁이 빡센 특목고나 자사고 가도 예전보다는 일 등급 받기가 좀 수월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 더 고민을 많이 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시행 첫 해다 보니까 기존 데이터가 없어서 더 혼란스러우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또 예상 정보는 더 넘쳐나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런 대부분의 정보들이 뭘 알려줘요? 이런 학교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학교는 이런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이런 걸 알려주는 데 주로 중점을 두고 있지, 우리 아이가, 바로 내 아이가 그 학교에 가면 어떤 식으로 할 수 있을지, 어떤 문제를 경험할지 그런 걸 알려주지는 않잖아요. 이 아이가 이제 일반고를 갔을 때는 어떻고, 특목고를 갔을 때는 어떻고, 자사고를 갔을 때는 어떻고, 각각 어떤 모습일지, 이 학생의 성격, 그리고 이제 공부 히스토리가 있잖아요. 그거랑 성적, 그리고 또 공부 마음, 이런 거를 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근데 요번 주에 이제 할 사례는 좀 걱정과 불안도 있지만 이렇게 착실히 공부하는 스타일의 여학생인데, 이 학생이 문이과를 다 잘한대요. 어머니가 보내준 사연 먼저 들어볼게요. 중삼 딸을 둔 엄마입니다. 저희 아이 학년부터 고등학교 내신 제도도 달라지고 대입 개편도 되기 때문에 고등학교 입학이 코앞에 다가오니 고민이 많습니다. 저희 아이가 공부를 그래도 잘하는 편이라 고등학교 선택을 어떻게 하는 것이 유리할지 고민이 됩니다. 대입 개편안이 변경되니 더 고민이에요. 내신 따기 힘들어도 고교 학점제 과목도 이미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었던 외고나 국제고를 가는 것이 좋을지, 전국형 자사고를 가는 것이 좋을지, 지역의 자사고를 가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일반고를 가는 것이 좋을지 많이 알아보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의 학교 성적이나 시험 준비를 미리미리 하는 학습 태도로만 봐서는 어디를 가도 어느 정도 해줄 것 같은 기대도 있지만 그래도 마음을 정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영어와 수학을 다 어느 정도 하는 편이라서 외고에 가서 비교 우위에 있는 수학 프리미엄을 얻어 상경계를 가는 것이 좋을지, 자사고에 가서 이과 쪽으로 밀어붙이는 것이 좋을지, 일반고에 가서 문이과 선택을 좀 더 기다렸다 정하는 것이 좋을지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 성격에 어떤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지 알면 마음을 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사연을 보냅니다. 어머니 사연을 봐도 이 어머니가 이미 다양하게 가능한 옵션들 다 알아보신 것 같아요. 이 학생의 성적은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성적이 거의 다 A예요. 이 학년 때도 좀 비슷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사회가 팔십칠 점으로 B가 나온 걸 보면 아시겠지만 이 학생이 전체적으로 암기 과목이 좀 약하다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국영수가 백 점, 구십구 점 그 수준은 아니어도 제법 탄탄해요. 그래서 고등학교 공부에 아주 유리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 학생은 수학은 잘하는데 또 과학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지금 이과를 갈지 문과를 갈지가 굉장히 고민이 될 것 같고 또 그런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얘를 외고를 보내서 상경계를 가면 좋을 것 같다까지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중학생이지만 그래도 시험 공부는 사 주 전부터 했을 정도로 성실히 공부해온 학생인 것 같고 또 선행도 영어랑 수학도 좀 꽤 돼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지만 이 학생의 장래 희망이 뭔가 그렇게 뚜렷하지가 않아요. 내가 뭐 상경계를 가겠다, 아니면 이과 가서 뭐 자연계 쪽으로 가겠다, 의대를 가겠다, 이런 뭔가 뚜렷한 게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학생 같은 경우에 딱 하나를 집어서 여기가 유리합니다 라고 말해주기는 경력 있는 입시 컨설턴트라도 쉽지가 않으실 것 같아요. 성적이 백 점에 가까운 애면 사실 어디를 가든 잘해요. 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자기 원하는 데 가면 돼요. 그런데 그 정도는 아니라서 지금 어머니도 고민하시는 거잖아요. 성적만 보면 국영수 탄탄하고 성실히 공부하는 스타일이니까 굳이 외고를 가기보다는 자사고나 이제 경쟁력이 높은 일반고, 갑반고에 가는 게 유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얘가 영어와 국어가 그런 대로 괜찮은 걸 보니까 외고에 가서 수학 프리미엄을 누리는 것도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어머님이 여기저기 물어서 알아보신 결과일 것 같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게 마음을 정하기가 어려우시니까 어머니가 저한테 사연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그럼 이 학생의 성격과 공부 마음까지 고려를 하면 이 어머니가 이렇게 알아보신 것과 어떤 차이가 있을지 궁금하시죠? 더블유피아이 성격 검사 결과를 보니까 어, 나름 자신감도 높고 잘하고 싶은 책임감도 있는 그런 학생이에요. 그리고 조심스럽고 걱정도 많은 성격이지만 또 나름 독특함과 호기심도 많은 그런 학생이에요. 이제 이런 성격 유형을 M자라고 하는데 어, 이전 영상에서도 몇 번 다뤘었어요. 그래도 또 오늘 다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학생들은 그냥 보기에는 굉장히 조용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사실 그 머릿속에는 오만 가지 생각이 다 오가고 있거든요. 세상 일에 대해서도 근본적인 질문도 많고 또 공부를 하는 것도 당장 어떤 현실적인 이유보다 그 의미를 좀 더 깊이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내 인생에서 이런 공부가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 지금 한 개 더 맞고 틀린 것이 그렇게 인생에서 중요할까? 나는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여기에 살고 있는 것일까? 이런 철학적인 생각도 많이 하고 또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나름대로 이렇게 센티멘탈해지기도 하기 때문에 사춘기 시절을 사실 누구보다 내면적으로 힘들게 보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형의 학생들은 남들이 이렇게 열공하고 있는 거 보면서 쟤네들은 왜 이런 걸 이렇게 열심히 하지? 이런 좀 초월한 듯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혼자만의 세계에서 지내는 그런 경우도 많아요. 또 이런 성향의 학생들이 재주가 많아요. 그래서 공부를 하면 사실 굉장히 잘할 수 있는 학생들인데 호기심도 많고 재주가 많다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관심이 분산돼요. 그래서 관심이 분산되는 경우도 많고 또 감정적이고 섬세한 마음도 있기 때문에 수시로 이렇게 감정적으로 흔들려요. 제가 아는 이성향의 중학교 여학생이 하나 있는데 그 학생은 비만 오면 마음이 심란해져 가지고요, 공부를 할 수 없대요. 그래서 이렇게 창밖만 이렇게 쳐다보고 있거든요. 아, 답답하죠. 근데 그래서 그런지 이 성향의 아이들이 어릴 때 영재 소리를 많이 들어요. 그런 소리를 듣다가 정작 학교 공부에서는 예상만큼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그런데도 이 학생은 어느 정도 지금 성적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그동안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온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어머니 입장에서 바라보는 딸은 아마도 아, 조금만 더 하면 극상위권, 얘가 구십오 점대 아니고 구십구 점, 백 점을 받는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항상 이 퍼센트 부족하지? 이런 느낌을 계속 받으셨을 것 같고, 애가 못하는 건 아니지만 어머니가 기대가 더 있으시기 때문에 마음을 비우자, 마음을 비우자 이렇게 스스로 좀 다짐을 하고 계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학생이 이제 암기가 뭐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잖아요. 점수가 상대적으로 좀 낮은데 이런 학생들이 자신이 좋아하지 않거나 공부하는 데서 의미를 느끼지 못하면 그 과목을 열심히 하지 않는 그런 경향이 높아요. 그러니까 과목 편식이 있는 거죠. 근데 딱 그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머니는 그동안 좀 안타까움도 많이 느끼셨을 것 같고, 그러면서도 저는 어머니가 이 학생의 성격을 정확히 파악하고 계실까? 좀 의구심이 들기도 해요. 어쨌든 M자 성격의 학생이 이 정도 성적을 내면서 안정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기는 한데 이 중학교 성적은요, 사실 좀 허수가 많은 편이거든요. 수학도 외워서 풀어도 아직 어느 정도 성적이 나오는 시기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점수만 봐서는요, 학생의 성적이 이렇게 자발적인 공부 실력인지 아니면 엄마의 푸시에 의해서 생긴 엄마 공부 실력인지 구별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LSI 공부마음 검사 결과 보는 것이 필요하겠죠. LSI 공부마음 검사 결과를 보니까요, 다행히도 이 학생은 공부를 해야 한다는 생각이 꽤 강하게 나타나요. 공부를 피할 수 없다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시키는 거, 해야 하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생각하고 탐색하면서 공부하는 학생이에요. 그리고 공부를 최우선으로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마음 한구석에 아직 내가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런 의구심이 살짝 있어가지고요. 아직 공부에 모든 것을 쏟아붓지 못하고 있어요. 이제 백 퍼센트 전력 질주 아직은 아니에요. 그러면서도 뭔가 나의 호기심이나 관심을 좀 충족시켜 줄 수 있는 다른 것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보여요. 지금 이런 마음이면 학생이 고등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잘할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열두 번의 내신 시험이 있잖아요. 고등학교 삼 년 동안 그 열두 번의 내신 시험에서 문제 하나 맞고 틀리고에 따라서 등급이 바뀌기 때문에 일희일비해야 되는 그 분위기를 잘 버텨낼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학생이 꿋꿋하게 그 고등학교 과정을 견디기 위해서는 본인 나름의 공부를 해야 하는 명확한 이유가 있거나 아니면 자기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얻을 수 있는 뭔가 이렇게 숨구멍 같은 그런 활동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부 외에도 뭔가 관심 있는 것을 추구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이제 공부 마음까지 다 보고 나니까 드는 생각이, 아, 어머니가 정말 사연을 적절한 타이밍에 잘 보내주셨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걸 좀 미리 알고 고등학교를 준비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건 상당히 다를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성격과 공부 마음을 가진 이 학생이 각각의 고등학교에서 어떤 모습을 나타낼지 제가 한번 예측을 해볼게요. 일단 찐 일반고를 가면요, 공부하는 학생은 공부를 하지요. 그렇지만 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다 공부에 이렇게 올인하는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이 학생은 친구 따라 공부하는 학생은 아니에요. 친구가 공부한다고 내가 하고, 친구가 공부 안 하니까 안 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그렇지만 너무 공부 안 하는 분위기의 학교에 가잖아요. 그럼 내가 왜 학교를 다니지?
이런 생각부터 들어서 학교 생활 적응이 오히려 힘들 수 있어요. 이 학생은 학교에서 하는 활동과 공부에서 뭔가 자기가 삶의 의미를 느낄 수 있어야 되는데 수업 시간에 자는 애들 많고 떠들고 그런 학교 분위기라면은 아무리 내신 따기가 쉽다고 해도 학교 자체를 안 가고 싶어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학생은 조금 경쟁이 있는 학교, 조금 면학 분위기가 좋은 학교가 오히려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이 모든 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학교를 가려고 시도를 했다가 제대로 안 돼서 결국 일반고를 가게 되었을 때는 이 학생이 특목고 자사고의 여러 활동에 대해서 이렇게 꿈에 부풀었다가 좀 실망을 하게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에게 고등학교를 다니는 의미, 지금 공부를 해야 할 목적과 목표를 확실하게 해줄 어떤 상담과 코칭이 좀 필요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학생이든지요, 이제 갑반고를 가거나 자사고를 가거나 외고를 가거나 어디를 가도 시험 스트레스와 성적 경쟁으로 인해서 다 힘들어요. 이제 그런 학교에 가면 이 학생은 성적이 당장은 극상위권으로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꽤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의기소침해지고 이제 공부할 의욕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중학교 나름 상위권 학생들이 고일 첫 시험 보고 나면 다 멘붕 겪거든요. 그리고 또 공부 스트레스는 그래도 대학을 가보겠다고 공부하는 모든 학생이 다 겪는 거라서 굳이 얘가 경쟁력 있는 학교 가면 성적이 덜 나오고 좀 힘들지 않을까, 극상위권으로 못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이유로 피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는 나름대로 적응이라는 걸 할 수도 있고요. 또 학습 심리 상담 코칭 같은 거 받으면 자기에게 맞는 방식으로 해나갈 길을 찾을 수 있거든요. 외고는 아무래도 이게 외국어 교육 중심이 되다 보니까요. 영어 외에 외국어 하나 선택해서 수업 들어야 하고, 영어 수업도 영어와 심화영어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리고 이제 영어 시험 범위도 대부분 학교에서 사용하는 교재 중심이 아니라 외부 지문 중심으로 이루어지잖아요. 영어 시험 수준도 수능 시험 수준보다 높아요. 거의 미국 대학 입시를 위한 에스에이티 시험 수준의 영어 실력을 가지고 있어야지 일 등급 받거든요. 그래서 영어는 시험 범위가 없다 라고 생각하면 사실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과목도 워낙 경쟁이 치열해서 뭐 암기 과목 같은 거 세 개 틀리면 이제 현행 등급으로는 오 등급 정도로 밀리게 돼요. 암기 과목도 얘가 중학교 때처럼 구십 점 받는다면은 이 바뀐 등급제에서도 일 등급이 아니고 이 등급을 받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위험하기도 하죠. 그렇지만 이제 이 일 등급이 십 퍼센트까지 늘었잖아요. 그래서 예전 기준으로 이 등급을 받으면 일 등급이 되는 거니까 이 학생이 해보겠다는 의지가 있으면 해볼만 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이제 겨울방학 때 영어 공부 굉장히 많이 해둬야 될 것 같고, 학생이 어, 내가 외고를 가서 이런 커리큘럼으로 공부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는 공부를 해볼래요. 이렇게 준비를 할래요. 그런 의지가 있는지가 사실 지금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외고의 프로그램이 매력적으로 느껴지고 그 학교에서 어느 정도 적응하고 싶다면은 영어를 에스에이티 수준까지 올려야 한다는 걸 스스로 좀 인식하고 마음의 결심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가 공부해야 될 그 의미를 확실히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좀 상담과 코칭이 이루어진다면은 이 학생이 외고 입학 전에 거기에 합당한 마음가짐과 실력의 준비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학생 같은 경우에 이제 학교에 처음 입학해서는 적응하는 데 시간이 좀 필요한 성격이라서 첫 학기부터 너무 욕심을 내잖아요. 그러면 자기를 막 괴롭히게 돼요. 내가 실력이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내가 이렇게 할 수가 없구나 이러면서 자책을 하게 되는데, 이제 상담과 코칭을 미리 하면서 준비를 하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준비가 되겠지요. 그래서 학생이 학교에 가서 적응하는 데도 크게 도움이 될 거예요. 이렇게 학생이 마음과 실력의 준비가 되어야지 외고에서 수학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거지, 단지 외고에 오는 학생이 문과형이라서 수학을 잘 못하니까 어, 내가 가면 좀 유리할 거야 라는 마음으로만 가는 거는 추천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외고 말고 이제 전국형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과 중심으로 되어 있고, 이제 또 광역 자사고도 좀 그런 분위기긴 하지만 어, 학생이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거, 또 외국어에만 중점을 두지 않아도 된다는 걸 생각하면 뭐 외고를 선택하는 거하고 별 차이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 학생은 수학에 비해서 이제 과학이 좀 딸리는데 이과 쪽으로 진로를 정하거나 목표를 확실히 하고 이걸 내가 해야 된다, 내가 이 공부를 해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 과학 공부에 접근을 하는 것도 좀 달라지고 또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거든요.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은 지금 이 학생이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준은요, 이게 대입에서 유리한 전략이 될 거냐 아니냐, 그게 아니에요. 이 학생의 성격과 이제 이 공부 마음을 좀 고려해 본다면 이 학생은 다양하고 좀 심도 있는 그런 커리큘럼과 활동이 제공되는 학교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외고나 자사고를 선택한다면 이런 이유로 선택을 해야지 대입에 유리한 전략이라고만 해서 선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학생에게 지금 더 중요하고 필요한 건 내가 고등학교 공부를 왜 해야 하는지 그 의미와 목표를 확실하게 하는 거예요.
그것만 확실하면요, 사실 이 학생이 어느 학교를 가든지 그래도 꾸준히 공부할 수 있는 학생이거든요. 학생 혼자서 이렇게까지 생각하기는 쉽지 않을 텐데 이 학생과 상담을 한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깊이 있게 탐색하고 스스로의 마음을 준비해서 고등학교 생활을 시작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 학생이 고등학교 일 학년 동안 이렇게 혼란스럽고 방황하거나 하는 시간 없이, 좀 그렇게 허비하는 시간 없이 그 시간을 다 세이브할 수 있게 되겠죠. 오늘 이 영상이 사연을 보내준 어머니가 딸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이해하고 이제 고등학교를 준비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 주 올라갈 영상은 성적도 좋고 리더십도 있지만 수학이 좀 약해서 고민하는 남학생의 이제 고등학교 선택 상담 사례예요. 이번 사례와 이렇게 비교하면서 보시면 성격과 공부 마음을 아는 것이 단지 성적과 학업 능력만을 고려하는 것과 어떤 차이성이 있는지, 어떤 차별성이 있는지, 고등학교에 가기 전에 이런 것에 대해서 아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지 좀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